자, 이거에서 fx의 최대값, 최소값을 구해달라고 말을 했지. 그러면 이거 먼저 정리 좀 해주자. 그럼 어떻게 되냐면 fx는 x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6 이렇게 되지. 그럼 얘는 대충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는 그래프고 띡 여기가 누구 돼요? 3. 그러면 여기가 2가 되고 여기가 6이 되겠죠. 그때 최소는 3을 넣었을 때고 최대는 6을 넣었을 때지. 그러면 최소 m은 마이너스 6 바로 나오고 최대 대문자 m은 요 식의 x자리에다가 6 대입해줬을 때지. 그러면 3의 제곱이니까 9 빼기 6 하니까 3 되겠다. 할 수 있겠어요?